치마 한번 터졌다가 AV 배우가 쾌락을 좋아하고 이제
아, 진짜요? 아, 오. 와, 미쳤다. 오? 어? 아, 괜찮아.
저 그냥 오늘 가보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뮤아 씨 맞으신가요?
네.
네. 저희가 이 기본적인 이제 프로필을 받았는데 하나하나
네.
네.
같이 보면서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생년월일 1996년 9월 6일 159에 50kg 맞습니까?
네. 조금 요즘 증량을 좀 해서
증량을 했어요. 증량.
아, 여자의 몸무게는 그렇게 물어보는 거 아닙니다.
네, 운동을 좀 하면서 이게 예.
아, 운동을 하셨습니까? 근육량 있는 건가요?
둘 다 <laughs> 늘더라고요.
둘 다?
네.
아, 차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3 사이즈 32, 24, 39.
가슴 좀 늘었어요.
가슴이 늘었어요.
다리 좀 찌면서.
아까 그 bulk up 때문에.
아, 아유, 너무 좋네요.
네네. <laughs> 34.
몇이죠? 운동 열심히 하십시오.
그러면은 <laughs> 제가 이제 다른 분들 인터뷰할 때도 항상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75는 둘레, C는 컵 사이즈.
<laughs>
이 정도면 어느 정도인 겁니까?
네.
아니, 우리 회사가 <laughs> 속옷 회사입니까? <laughs>
내가 이걸 들어서 그래, 어디서. 이 정도면 어느 정도인 겁니까? 좀 여쭤보는 질문인데.
저요? 저는 C가 아니라서 몰라요.
그래도 대한민국 평균 이상은 되지 않나.
평균 이상.
네.
즐겨 입으시는 브랜드가 있습니까? 속옷?
속옷 회사입니까?
좀 편한 걸 좋아해가지고
편한 거.
AC 마케팅 팀 스포츠 브랜드.
스포츠 브랜드에서 나오는 거 뭐 나이키라던가 이런 거 자주 입고
나이키.
그 다음에 집이 어디십니까?
저기 성수동
성수.
성수동.
요즘 핫한 동네
아이고. 왜 별표 치세요?
좋은 동네니까.
네.
네. 다음 MBTI ESTP입니다. ESTP의 특징은 또 어떤 것들이 있죠?
제가 또 분석을 해왔습니다.
네, 분석해왔어요.
이제 ADHD
ADHD요?
AD.
ADHD라고 <laughs> 네.
주의가 산만하다.
네, 주의가 산만하고 네, 입에 필터링이 없고 약간 개새끼라던데.
아, 그런 게 있나요? 오.
<laughs> 네.
그래요?
네.
제가 이제 분석한 내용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한번.
삶이 즐거움의 연속일 때 행복하다. 그러니까 즐거운 거를 추구하시는 오,
네네. 쾌락을 좋아하고 이제 도박에 굉장히 취약한 사람.
쾌락 좋죠.
그럼요.
알겠습니다.
여러모로.
생각과 행동이 빠르다. 우유부단하면 좀 답답해.
아, 맞아요. 그러면 이제 결론이 뭔데부터 세 줄 요약해달라.
아, 그렇구나. 그리고 정말 좋은 건데 모든 유형 중에 우울증이 안 걸리는, 가장 안 걸리는 유형.
네, 맞는 것 같아요. 네네.
오감이 예민하게 발달되어 있다.
아,
많이 발달되어 계신가요?
그런 것 같아요.
또 질문할 것들이 좀 많아질 것 같은데.
아, 좋죠.
<laughs> 사회생활 할 때 진짜 내 모습을 좀 감추는.
가면을 좀 쓰는 편인가요?
오늘은 좀 벗고 왔어요.
오늘 섭외 왜 이렇게 잘했어? 어디 있다 이제 오셨어요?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늦게 불러주셨는지.
그리고 연애할 때 스타일. 밀당을 엄청 싫어함.
아, 맞아요.
오.
직진 스타일. 직진을 하시는 스타일이세요?
저도 하고 상대방도 해줬으면 하는.
좋아해요. <laughs> 좋습니다.
네. <laughs>
이상형은 내 눈에만 잘생겨 보이면 됨.
아, 맞아요.
착하고 재밌는 사람을 좋아하신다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재미없으면 안 돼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오늘 좀 주접을 좀 떨어야 되겠네.
아, 좋죠.
차근차근 더 이제 알아가 보도록 하고, 특이사항으로 이제 인플루언서 활동하고 계시고 맥심 모델로도 활동하고 계시고, 굉장히 특이해요.
네.
일본 4년제 대학을 졸업하셨어요.
네네.
네. 그 원어민처럼 의사소통이 가능합니까?
준 네이티브는 되지 않을까.
주 네이티브.
저번에 일본어 가능하신 분 한 분 이제 면접을 했었는데 저도 알아듣습니다.
아, 저 그거 봤어요.
그 정도는 나도 한다. <laughs> 검증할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에서 태어나셨네요.
네.
몇 살까지 사셨습니까?
제주도에선 8살까지.
제주도 어디였어요?
제주도
제주시 용두암 근처 살았어요.
아세요? 제주도?
알죠, 알죠. 최근에도 제주도를 갔다 왔어요.
와, 진짜요?
예.
누구랑?
<laughs> 혼자요?
왜 나 안 불러요?
<laughs> 아, 혼자.
혼자 아니니까.
나 왜 안 불러? 꼭 이럴 때 연락 안 하더라?
<laughs> 제주도 참 좋아요. 네, 그러면 제주도 사투리도 좀 하십니까?
그냥 집에서는 지금 쓰고 있어요. 아직도 가족들이랑 이제 뭐 밥 먹건? 약간 이런
아, 맞아, 맞아. 밥 먹언 많이 하더라.
먹어. 또 뭐가 있죠?
막 모하멘 이런 거.
모하멘.
모하메. 제주도 사시면은 해산물 이런 거는 되게 많이 드시겠네요.
아, 많이 먹죠.
뭘 이렇게 먹고 이런 훌륭한.
글쎄요. <laughs> 소주?
<laughs>
아니, 사실 아까 저 뭐야 술을 좀 주셨으면 차라리 더 리액션이 좋았을 것을.
아!
아, 술.
네. 대리 불러주시나요?
이거 어차피 성인 채널이잖아. 한 잔씩 하면서, 우리 컨셉을 좀 바꾸자. 이 정도면 한 잔 하면서 이렇게 토크하는 거 괜찮지 않아요?
그래, 아, 위스키 딱 마시면서 이제.
자주 드시는 위스키가 뭡니까?
저는 이제 달모어라는 거랑
달모어.
달모.
달모어, 카발란.
준비시켜.
이거 사가지고 성수동으로 가면 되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예.
굉장히 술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사랑하죠.
저도 사랑합니다.
주어를 좀. <laughs>
또 이제 추가적으로 드리고 싶은 질문이 아까 이제 159에 50kg, 3 사이즈 32, 24, 39 또 이제 모델로도 활동을 하시는데 이런 곳에 나는 좀 이게 있구나.
벗는 재능 이런 걸 이제 언제부터 알았냐?
네. <laughs> 네.
데일리 룩 촬영을 하면서 좀 카메라에는 익숙해졌던 것 같아요.
그럼 첫 촬영을 몇 살 때 하신 거예요?
데일리 룩 촬영은 이제 고등학생 때. 네, 친구가 피팅 모델이어서 촬영 한번 해봐라 이래서 이제 어떤 걸 할까 하다가 그냥 데일리 출사 촬영 같은 걸 많이 했었어요.
고등학생 때? 네.
굉장히 이제 3 사이즈 중에 힙 사이즈가 훌륭하신데 타고난 겁니까?
진짜로.
아니면 노력에 의한 겁니까?
어느 정도의 그건 있었는데 조금 운동을 해갖고 조금 더 보완을 한. 네.
운동을 좋아하십니까?
그냥 움직이는 걸 좀 좋아해요.
아, 어,
네. 수영, 뭐 필라테스 그냥 다 약간 PT는 이제 한 7년, 8년 된 것 같아요.
운동을 하면 더 커지나요?
네, 커지긴 해요.
옷은 국내 사이즈에서 맞는 옷들이 있나요?
허리보다 이제 엉덩이가 큰 사람들을 위한 그런 사이트에서 산다거나 아니면 고무줄이 좀 많이 있는.
그 전에 혹시 뭐 터졌다든지.
아, 저 최근에 치마 한번 터졌다가 밖에서 그래갖고 아, 그래서 계속 뒷짐지고 다녔어요.
아, 진짜요? 밖에서요? 사람들 많았나요? 네. 이야,
뭐 하는 앤가 했을 거야.
아.
마치 그런 거 있잖아. 헐크가 막 몸 갑자기 커질 때.
<laughs> 자, 아까 일본에서 대학교를 나오셨다고 하는데 학교 다닐 때는, 그러니까 대학교 때
<laughs>
네.
좀 어땠습니까? 인기가 좀 많으셨나요?
여대. <laughs>
여기 보니까 여대인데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았다고.
아무래도 케이팝 영향인지 모르겠는데 네.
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그때도 일본, 한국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관리도 받고 그리고 좀 꾸미는 거 좋아해서 꾸미고 다니고 이러니까 왠지 모르게 여자애들이 저한테 이제 그 인스타 알려달라 이러고.
네. 예.
또 일본에서 대학교를 나오셨다고 하니까 뭔가 또 그 약간 느낌이 있어.
네.
일본 <laughs>
AV 배우 같은.
에이. 마음을 잘 읽으시네, 근데.
아니 <laughs>
<laughs> 근데 그 여대를 다니셨으면은 약간 뭐 대학교 때 미팅도 많이 하시고 그러셨을 거 아니에요?
제가 그게 진짜 많이 기대를 했거든요.
네. 네.
2학년 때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2학년 때부터 3학년 말까지 한국에 있었어요.
아, 코로나가 있었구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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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서 4학년 때는 뭐 논문 쓰느라 바쁘니까 졸업 논문 쓰느라
네. 이게 근데 다행이네요. 그 뮤아 씨를 일본 남자한테 뺏기실 거예요? 한국 남자들은 절대 일본한테 아무것도 뺏길 수 없어. 가위바위보도 지는 게 허용이 안 되는데, 그잖아.
아, 일본에서는 그러면 뭐 연애나 이런 건 해본 적 없습니까?
일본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 이유가 이제 일본 사람들이 사생활 약간 이런 프라이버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네, 제 친구들 물어보면 뭐 한 달에 한 2번 만난다 그러고
그 얘기 들었습니다.
뭐, 그렇죠.
데이트로 그 다음에 연락도 뭐 하루에 한 두세 번밖에 안 한다 그러고.
남자는 한국 남자죠.
아이, 한국 남자죠.
한국 남자 화이팅!
그쵸.
여기 보니까 프로필 사진에 달래 무침을 해놓는다고 하는데
지금은 무침이.
먹는 달래 무침이 아니라 강아지 달래
강아지의 사진.
강아지 달래 무침, 네.
무침을 해놓는다는 말씀이시죠?
네네네.
아,
프로필 사진도 무침이.
어,
너무 귀엽다.
네.
어,
무침이구나.
네.
어.
달래도 같은 색깔인가요?
달래는 흰색.
아, 또 난 흰색이 좋더라.
아, 포메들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 아이고, 아이고, 너무, 너무 이쁘게 생겼네.
달래가 귀엽네. 달래 너무 이쁘다.
<laughs>
아, 달래.
근데 갑자기 제가 궁금한 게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아, 사람이. 아, 근데 강아지가 싫다 그래?
근데 싫은 건 아닌데 알러지가 있어요.
네.
알레르기가.
아, 헤어져야지. <laughs>
아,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강아지슬.
네.
없다고요?
아, 그리고 이제 음식은 카레와 콩국수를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네. 네네.
나는 365일 동안 내내 먹을 수 있다.
아, 가능합니다. 제가 일본에서는 진짜 인도 카레, 한국 카레, 일본 카레 맨날 먹고 다녔고 여름이잖아요, 또.
아, 네.
이제 콩국수 시즌이라서 오늘 저녁 또 콩국수 먹으려고요.
그러면은 이제 카레 콩국수 말고 다른 것도 이제 먹는 걸 좋아하십니까?
피자?
좀 식욕이 왕성하신 편입니까?
그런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이 촬영일을 하는 데서 굉장한 어려움을 느끼고 있어요.
먹는 거 좋아하고. 네. 아,
식욕이 많아서 이제.
식욕이 높으면 성욕도 높다는데
네.
네네.
어떤가요?
높은 편인 것 같은데
네.
네.
요즘엔 좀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약간 조금 꺾였다.
<laughs>
왜?
20대 초에는 막 날아다녔는데
아, 왜 꺾였어요?
아니,
왜? 혹시 어릴 때 그럴 때 너무 많이 질린 뭔가 그런 건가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야동을 너무 많이 봐서 그런 거예요.
야동을 많이 봐요.
근데 진짜 제가 20대 초에는 허브농장에서 살았거든요.
허브 농장.
예, 예.
안 본 게 없었는데 네, 택시 시리즈도 보고 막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그런데 보는 거는 보는 건데 이게 보면은 또 사람이 다음 스텝이 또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때는 진짜 성에 정말 관심이 많았는데 아, 다 봐서 그런지 이게.
예.
동양보단 서양 쪽이.
아니요, 저는 사실 일본을 제일 좋아하긴 해요. 네, 여기에서는 이제 약간 Japanese unconcerned라고 치면
Japanese가 또 따로 있구나.
예.
이제 노모도 나오고.
나오잖아.
<laughs>
왜 모르는 척 하세요? 다 나오잖아.
난 너무 웃긴 게 우리 모두 다 알아들었어.
응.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예.
좀 AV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정리하셔.
내려드릴까요?